자, 필수예제 자, 삼 번. 자, 봐봐. 야, 내가 변형하는 방법 아까 요령 알려줬잖아. 그냥 그걸로 풀게. 자, 여기 이엑스고 여기는, 아, 여기 삼 엑스고 요거 뭐야? 이엑스분의 일이지. 곱해봐. 곱하면 얼마니? 야, 요거 두 개 곱해봐. 야, 삼 엑스하고 이엑스분의 일 곱해봐. 그럼 뭐 돼? 그치, 이분의 삼. 이런 거 고민할 필요도 없는 거야. 이의 이분의 삼 제곱으로 수렴해, 그냥. 오케이? 어? 자, 이거 중요하다. 야, 봐봐. 얘가, 이거 어떤 꼴통 같은, 아니, 꼴통이라고 하면 안 되지. <laughs> 일의 무한거듭 제곱이야. 이게 일로, 아래 게 일로 수렴하잖아. 그 다음 요게 무한대로 가잖아. 그지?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는 애들이 많다고. 이거 일이라고 계산하면 큰일 난다. 이제 미적분에서는 일, 일의 무한거듭 제곱꼴은 없는 거야. 항상 무슨 꼴만 있는 거야? 일 플러스 영 꼴만 있다고. 그러니까 헷갈리지 마시고, 자, 여기서 누구 만들어내야 돼? x 플러스, 야, x 플러스 일분의 x에서 일을 만들어내야 돼. 일. 그러면 일을 만들기 위해서는 분수꼴은 어려운 게 없어. 분모랑 똑같은 거 만들어내고 빼면 돼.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얼마니? 일이지? 요거 이해가? 어? 자, 그러면 요거, 자, 해볼게. limit x가 무한대로 가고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이렇게 되잖아. 그지? 어? 야, 이것도 힘들게 변형할 생각 하지 마시고 무리수 이라는 거 알겠잖아. 어? 그리고 얘랑 얘랑 그냥 뭐 해버리라고? 곱하라고 그랬지? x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x 되죠? 야, 뭘로 수렴해 이거? 얘들아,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수렴하지? 어, 그래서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수렴하는 거야. 그래서 이분의 일. 이거 알아들었어? 어? 자, 봐봐. 야, 여기 마이너스 무한대지. 마이너스 무한대는 너희들 알다시피 무슨 무한대로 바꾸니? 플러스 무한대로 바꾸지? 그럼 너희들 플러스 무한대로 바꾸려면 x자리에 뭐 넣어야 돼? 마이너스 t를 놓잖아. 그럼 얘는 t분의 이 될 거고 요건 마이너스 t 된단 말이야. 어? 야, 이거 바로 곱해봐. 요게 에프엑스, 에프티고 얘가 지티라고 놓으면 두 개를 곱하면 뭐 되니? 마이너스 이 되지. 그래서 무리수 이의 정의 쓰시고 지수에다가 마이너스 이 제곱. 요 곱한 결과를 그냥 쓰시면 돼. 오케이? 자, 그 다음 요거. 야, 요것도 풀이해보면 치환해놨지? 치환해놨지? 어? 그러는 거 아니야. 봐봐. 야, 여기 있는 밑이 뭘로 가?
여기 있는 밑이 뭘로 가니? 일로 가잖아. 그 다음 영분의 이 꼴은 뭐지? 무한대 꼴이지? 어, 또 일이라고 계산하지 마시고, 아, 얘는 이런 꼴이니까 무리수 이의 정의구나. 그럼 무리수 이의 정의면 핵심이 뭐냐면 일 플러스 영 꼴을 만들어내는 거야. 그럼 내가 이를 써. 그럼 다시 이를 뭐 해줘? 빼줘, 이렇게. 그러면 x 되잖아. 이게 어차피 x잖아, 그지? 그럼 x 빼기 일분의 이지. 형태를 파악하는 게 가장 핵심이야. 얘가 영으로 가고, 그지? 얘가 무한대로 가잖아. 야, 그럼 무리수 이라고 쓰시고 요거 두 개 곱해봐. 요거 곱하면 뭐 돼? 이 되지? 알아들었니? 어? 어, 누구, 핵심이 뭐라고? 일 플러스 영 꼴. 그리고 얘랑 얘가, 그지? 영으로 가고 무한대로 가는데 무리수 이 쓰시고 요거 두 개 그냥 뭐 하시면 된다고? 곱하시면 된다고. 어? 어, 항상 변형은 그런 식으로 가. 어? 어, 안 그러면, 어, 그지? 어, 너희들이 막 조작하고 변형해야 되는데. 자, 원래 변형하는 방법은 책풀이 참고하시고. 어, 자, 서술형에서는 또 이렇게 하면 논리적인 비약이라고 감점당할 수도 있으니까 원래 풀이도 익혀놓으시고, 얘들아. 어쨌든 문제 풀 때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변형, 그지? 수렴값 찾으시면 돼. 오케이? 응. 자, 일단 여기까지. 응?